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곳이 신발장이네요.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 있어서 또 시야를 밝게 합니다. 높낮이를 달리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신발장도 넉넉하네요. 예, 이 정도 되면 신발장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우측에 화장실이 있는데요. 자, 변기와 세면대, 또 샤워부스, 샤워부, 샤워부도 투명 샤워부로 설치해서 넓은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세면대 젠다이가 설치되어 있어서 또 수납 공간, 공간 활용도를 높였네요. 해바라기 샤워 부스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공기 정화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쾌적한 에, 화장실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보니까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아주 안전성을 강조한 것 같고요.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 화장실이지만은 결코 공간이 작지 않습니다. 자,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참으로 보면 볼수록 최근에 공급하는 오피스텔들은 구조가 정말로 좋다는 것을 볼 때마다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 식탁인데요. 아일랜드 식탁. 아일랜드 식탁 위에 요즘 또 이렇게 무선 충전 콘텐, 콘센트네요. 예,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 자, 엔지니어드 스톤 주방이네요. 요즘 이런 주방을 많이 또 선호한다고 합니다. 광파 오 번, 광파 오 번, 삼 구 전기 인덕션, 또 싱크대. 이 정도 되면 신혼부부들이 네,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요. 이탈리제 싱크대입니다. 이탈리제. 우측에는요, 이 워싱머신, 세탁기와 드라이어, 드라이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분양가 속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식탁 하단부에는 또 이렇게 전기밥솥을 설치할 수 있도록 공간 활용도가 되어 있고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거실, 지금 거실을 보고 있는데요. 천정에도 이 박스를 이렇게 등박스를 올려서 높이를 올린 거죠. 훨씬 더, 어, 공간이 더 넓게 보입니다. 자, 센트럴, 어, 구리 더 센트럴 오피스텔 특징 중에 하나가 또 이 냉장고 용량을 대형화했다는 겁니다. 자, 좌측에는 예, 여러분 보이는 것이 바로 이 김치 냉장고입니다. 요리를 좋아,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김치 냉, 풍부한 용량의 김치 냉장고와 또 냉장고, 냉동실, 예, 보기만 해도 넉넉하게 보입니다. 자, 우측은 개별 난방이니까 보일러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창문은 시스템창, 미닫이 시스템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예, 빌트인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 여름에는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것 같아요. 자, 센트럴, 에, 구리, 에, 롯데캐슬 더 센트럴 오피스텔 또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거실에 설치되어 있는 아트 월입니다. 아트 월, 대형 석재 타일인데요. 깔끔하면서 아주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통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니까 훨씬 더 고급스럽게 보이네요. 요즘 홈 네트워크 시스템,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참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일기예보라든가 기타 이런 어떤 정보를 이 화면을 통해서 세대 내에서 제공받을 수도 있고 아주 편리합니다. 진행이 정말로 하루하루 다르게 진행된다고 뼈저리게 느낍니다. 자, 안방을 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안방 공간도 작지 않습니다. 침대가 보이고요. 아, 웬만한 이십사 평 아파트 안방 정도가 됩니다. 네. 거울 화장대와 수납장이 같이 있어서 바쁘게 생활하시는 분들은 한 방에 한 번에 업무를 볼 수 있는, 일을 볼 수 있도록 아주 배치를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안방에도 수납 공간이, 넉넉한 수납 공간이 돋보입니다. 신혼부부나 또는 자매 남매분들이 거주하기에는 부족하지 않아 보입니다. 자, 안방에도 시스템 창문으로 되어 있고 미닫이 창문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만약에 신혼부부라면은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작은 방 한번 가볼까요? 룸 투인데요. 룸 투도 공간이 작지 않습니다. 천정에 매입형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또 붙박이장이 넉넉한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창문 역시 마찬가지 미닫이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요. 이 수납 공간이 넉넉한 것이 롯데캐슬 더 센트럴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또 이쪽 공간은 이렇게 북 디스플레이어, 책을 전시한다든지 또는 책상을 활용할 수가 있고 또 다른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겠죠. 이 정도 공간이면 자매나 남매분들이 거주하기에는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밝은 내일, 희망찬 미래, 희망부동산티비가 함께합니다.